이어지는 다음 발표는 야! 너도 할 수 있어! 를 발표해 주실 박정호 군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너도 할 수 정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슬럼프라는 주제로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슬럼프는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첫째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받고 싶은데 자기가 원하는 성적을 얻지 못해서 굉장히 낙담에 빠진 수험생들, 그리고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 매너리즘에 빠지게 돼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라는 고민에 빠진 직장인들, 그리고 또 자기네 운동 기록이 있어요. 그거를 깨지 못해서 계속 좌절하고 마는 운동선수들 같이 우리의 주위에는 대부분의 다양한 슬럼프들이 존재합니다. 네. <laughs> 다양한 슬럼프들이 존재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얘기해드리고 싶은 저의 슬럼프 극복 사례는 바로 이별입니다. 저는 삼 년 동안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군 복무 제대가 얼마 남지도 않았었어요. 근데 저한테 딱 이 말만 하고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 뭐 세상에 다른 커플들이 뭐 어떻게 이별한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마음이 떠났다는 얘기로 저는 그렇게 이별을 맞이하고 맙니다. 군생활 전역을 얼마 앞두지 않고 헤어져서 꽃신을 사두었었어요. 근데 버렸어요. 줄 데가 없잖아. 그래서 버렸어요. <laughs> 여담이었고, 그렇게 저는 휴가를 나오게 돼도 이제 만나고 싶지도 않고 누구를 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동네 친구랑 연애했던 경우였어가지고 걷는 거리, 제가 보는 것들 전부 다 그녀와 연결되어 있던 기억 때문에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녀와 같이 갔던 국물이 정말 맛있었던 육개장집, 그리고 또 초코마카롱이 정말 달콤하고 맛있었던 디저트 카페집, 제가 여자친구랑 같이 걸으면서 다녔던 공원 거리 같이 전부 다 그녀와 연결되어 있던 기억 속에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여자친구 생각을 하면서 아파했던 제 자신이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만 보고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하고 집에서 컴퓨터 게임만 하고 이런 모습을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몇 날 며칠을 그렇게 히스테리에 빠져있던 그날, 어느 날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 근데 내가 왜 계속 이러고 있지? 왜 계속 이렇게 나 혼자만 아파하고 있지? 이게 또 사람이 치졸한 게 또 그 사람 걸 봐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어떻게든 찾아봐. 찾아봤는데 잘 살아. 걔는 잘 사는데 왜 나는 이렇게 계속 이렇게 히스테리에 빠져있는 거지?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제가 큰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아, 이 이별에 대한 아픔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시선을 돌려보자. 그렇게 해서 저는 딱 정호야, 그래 딱 두 가지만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뭐였냐면 첫 번째로 우선 저는 군대를 복무하면서 자유와 청춘을 너무 많이 뺏겼어요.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었는데 해외여행을 꼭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항상 말로만 하고 싶다라고 얘기했던 네이버 블로그라는 걸 처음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시작과 계획은 정말로 정말로 좋았는데 친구들의 반응은 정말 차가웠어요. 이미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컴맹입니다. 컴퓨터를 진짜 못해요. 할 줄도 모르고 이제 친구들은 저한테 얘기합니다. 야, 무슨 블로그를 아무나 하냐? 야, 네 컴퓨터도 못하면서 뭐 그런 걸 해. 그거랑 제가 아까 해외여행 가고 싶다고 얘기, 말씀드렸었죠? 여권도 없는 애가 무슨 해외여행이야. 전 해외여행을 참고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의 반응이 너무나 싸늘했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들을 수 있었지만 그걸 추진력으로 그래, 계속 한번 그렇게 얘기해봐. 나는 그 얘기를 다 부셔버릴 정도로 내가 정말 성장해서 니네한테 딱 얘기해줄게. 나 잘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군대에서 적금을 모았던 것을 만기로 해지하고 난 뒤에 여권을 만드는 거에서부터 십사 박 십육 일 남미 여행 페루, 남, 페루, 볼리비아 여행 기억, 그 기억의 이제 준비 과정과 그리고 거기에서 여행했던 사람들과의 만남, 그리고 여행 과정, 거기서 느꼈던 문화들 하나부터 끝까지 네이버 박꾼 일상이라는 블로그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한 달 뒤 국내 자전거 여행을 떠납니다. 사 박 오 일 일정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를 탔어요. 그때도 또 뻔했어요. 그래, 해외여행 갔다 와서 잘 적었다. 근데 너 라이딩도 해본 적 없잖아. 자전거도 없잖아. 근데 저는 느꼈어요. 어? 내가 하고 싶은 건데 내가 왜 못해? 라는 생각에 도전을 그렇게 계속 계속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자전거 여행도 성공하게 됐고 그것도 블로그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기록을 하게 됐죠. 근데 블로그를 하다 보니까 항상 대내 활동으로 이제 학생회 활동만 해왔던 저가 대외 활동에 관심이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게 된 게 첫 번째 국립서울현충원 서포터즈, 그리고 두 번째 엔지오 비정부 단체에서 진행하는 굿네이버스의 희망 여름 나눔 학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국립서울현충 서포터즈를 하면서 제가 가장 먼저 느꼈던 건 어? 내가 이 블로그를 하면서 국립서울현충원이라는 기관에 대해서 홍보를 할 수 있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팀으로 협력을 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고, 그리고 거기서 느꼈던 점은 아, 내가 이렇게 국가기관에 소속해서 일할 수 있구나 라는 자부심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봉사활동에서 했던 거는 처음으로 이제 선생님이라는 칭호를 받고 아이들을 가르쳐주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제가 그 전에는 봉사활동에 대한 시각이 굉장히 비관적이었어요. 해보지 않았던 거였거든요. 그치만 그렇게 해서 계기가 어떻게 좋은 계기로 돼서 그것을 하게 되는데 어? 생각보다 나의 적성에도 맞는 것 같고 생각보니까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걸 좋아하는 저니까 이게 생각보다 잘 맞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구-, 그 봉사활동을 하면서도 애들과의 소통도 자주 하고 그러면서 저의 봉사에 대한 시각과 편견이 깨지고 저를 조금 더 성장시키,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제 주위 사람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나 블로거야. 네이버 블로거야. 분명 친구들은 저한테 얘기했던 게 정말 차가웠지만 저는 꼭 해낼 수 있, 있을 거라는 생각에 계속해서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결국 성공으로 이뤄냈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가장 하고 싶은 말씀은 딱 이 한 가지였습니다. 우리들은 자기한테 자, 자주 던집니다. 그 내용을. 내가 뭘 하고 싶을까? 나는 뭘 잘하지? 그치만 분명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도전해본 사람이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 청춘들은. 왜냐? 제 친구들 같은 친구들이 옆에 너무 많거든요. 타인에 신경 쓰는 시선이 너무 많아요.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네가 블로그를 할 수 있겠어? 그리고 또 하나, 너 그게 취업에 너의 도움이 될까? 이런 돌 던지듯이 만-, 던지는 말들에 저희들은 하고 싶은 것을 안 하게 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못 찾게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고 싶은 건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저도 지금 뭐 엄청 성공해가지고 블로그로 성공해서 이렇게 자리에 쓴 것도 아니지만 지금 저게 이렇게 말씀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제가 했다 앞에 이렇게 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패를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분명 경험이 될 것이고 그 경험은 나중에 분명 빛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 마지막 말만 하고 이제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학공학부 일사학번 네이버 박꾼일상 블로그 토탈 오만 구독자 수 삼백십오 명을 가지고 있는 의학공학부 일사학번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